자, 상위 1% SET4 5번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복소수 문제네요. 자, 0이 아닌 복소수 알파, 베타, 감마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가나 조건이 쫙 주어졌고 지금 얘 값을 구하라고 돼 있죠. 일단 나 조건에서 우리가 얘 생각할 수 있는 건 알파, 베타, 감마분의 얘 0이죠. 확실한 건 얘 값이 0이 되는 거예요. 자, 좋은데 이거 잘 보니까 지금 가조건이랑 이 녀석을 봤을 때 떠오르는 뭔가 아이디어 하나가 있는데 이제 그게 뭐냐면 저 알파, 베타, 감마를 근으로 갖는 3차식을 세울 거예요. 3차식을 세우면 봅시다. K, 이건 3차 함계수 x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는 0의 세 근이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합시다. 자, 보시면 지금 3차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는데 얘는 결국 이 셋 중에 하나는 실근이고 나머지 두 개는 허근이에요. 그 두 개 허근은 결국 켤레근을 갖겠죠. 근데 알파가 실근인지 베타가 실근인지 감마가 실근인지 알 수 없어요. 현재는 모르는데 무튼 이 상황에서 이 값을 구하래요. 그래서 저는 한번 생각을 해볼 겁니다. 자, 첫 번째, 베타 또는 이제 감마가 실근일 때예요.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은 또는이라기보다는 둘 다는 빼한다고 치면은 아무튼 베타 또는 감마가요. 단 이제 베타 감마가 실근이라고 얘기할 수 없겠지. 물론 이제 여기서 실근이란 거는 뭐 단정질 수는 없긴 한데 일단 무튼 일단 베타가 실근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. 그리고 알파랑 감마가 서로 켤레관계라고 할게요. 자, 그러면 잘 보시면 알파분의 감마 플러스 지금 여기 보면 켤레 베타분의 그러니까 뭐 알파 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. 보면은 켤레 관계죠. 그럼 얘가 감마로 바뀝니다. 그리고 베타는 실근이기 때문에 켤레를 붙여봤자 어차피 똑같아요. 그럼 얘를 좀 정리해주면 알파 베타분의 베타 감마 플러스 알파 감마입니다. 그럼 잘 보시면 지금 이 조건이 있죠. 자, 이 조건을 좀 이용해 봅시다. 그럼 얘는 알파 베타분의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. 그래서 값은 마이너스 1이 나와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두 번째는 이제 알파가 실근이고 나머지 베타랑 감마가 켤레근이라고 합시다.
켤레근이라고 뒀을 때, 자, 알파분의 감마 플러스 지금 베타 켤레 베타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데 보면은 지금 두 개가 어때요? 켤레근 관계죠? 그러면 전 이 베타바를 감마라고 둘 거고 그 다음에 알파는 어차피 켤레를 씌워봤자 이거 씌워봤자 똑같은 실근이기 때문에 전 얘를 알파로 두겠습니다. 그럼 얘를 정리하면 알파 감마분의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이에요. 감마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. 자, 보면은 우리가 아까 알파 베타 플러스 감마 베타는 0이고 이 녀석도 0이에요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냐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은 결국은 0입니다. 그래서 이 성질을 우린 이걸 이용하려고 하는 거니까 얘는 알파 감마분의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라 쓸 수 있겠죠. 그리고 이 알파 감마는 여기 있던 우리가 구했던 여기다를 이걸 이용해서 얘가 알파 베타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야겠네요. 이렇게 될 텐데 얘는요 베타의 알파 플러스 감마를 쓸 수 있고 얘를 베타 제곱을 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이제 플러스 플러스 될 거니까 그 얘가 약분 대주니까 알파 플러스 감마는 아까 뭐였죠? 얘가 있었죠. 그래서 마이너스 베타분의 베타가 돼서 답은 마이너스 1. 그러니까 결국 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. 문제가 쉽진 않았네요.